할렐루야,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의 만드신 바라는 제목으로 에베소 2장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 2장 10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특별히 10절 그 맨 처음 시작한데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한번 제가 써볼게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만드신 바라. 10절 상반절인데요. 우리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저도 기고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가 누굽니까? 여기에서 그가 만드신 바라는 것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그가 만드신 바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그가, 여기서 말하는 그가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저나 여러분을 만드신 바 되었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래놓고요. 그 다음 또 두 번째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라면은 두 번째가 본문 말씀 10절을 보면은요. 자, 한번 봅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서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귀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저나 여러분을 만드셨는데요. 만드시고 모든 일을 하시는데요. 누구 안에서? 하나님은요, 모든 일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시면 일을 하심, 예수님 안에서. 그래서 제가 앞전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예수님 안에서만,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 사실만 알면은요, 알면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복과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 저 말이 아니고요. 성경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이 사실만 알면은요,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저나 여러분에게 열리신다니까요. 어떻게요? 자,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가 그가 우리들을 만드신 바라, 설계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설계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인을 딱 하십니다. 사인을 이렇게 하십니다. 설계를 하셔가지고 사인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이제 실행을 하시는데요. 실행을 하시는데 사인한 것을 설계자 대신 하나님께서 설계를 해 놓으시고 그 다음 이 일을 실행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실행을 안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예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실행을 하지 않으십니다. 실행하지 않아. 즉 다른 말로 하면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의 일을 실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알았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사람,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일을 실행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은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이 믿음으로 행하면은요, 이 사실을 내 믿음이 아닌 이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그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이 삶에 역사하십니다. 일어납니다. 역사함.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만드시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나 여러분을 만드셨다고 말합니다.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가 모든 것들을 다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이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저나 여러분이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봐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에게 찾게 해주시고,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리게 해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냥 구하는 게 아니고요. 그 마태복음 안에서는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두드리면은요, 하나님 아버지는 다 열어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정말 지혜롭고 믿음 있고 정말 믿음의 사람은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사람이에요. 나아감. 하나님 앞에 이 나간 사람이 바로 지혜롭고 믿음 있는 사람이고 온전한 사람이고 가장 명철하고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오늘 본문 10절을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모든 것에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을 쳐주십니다. 인쳐 주심. 이 말은 뭐냐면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기만 나가면은 거기 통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기만 나가면은 그거 있잖아요. 결제 완료, 결제 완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쳐줬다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 아버지가 결제 완료. 그 결제 완료된 것들이 그대로 나에게 내려오는 것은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육간에 더 놀라운 하늘의 것과 하나님의 것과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육체에서 이 땅에 살면서 모든 하나님의 것들을 더 많이 받고 누리고 원하며 살고 싶습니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십시오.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인쳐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게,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라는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란 삶. 제가 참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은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끝. 내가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지내고 다시 살아나신 걸 믿습니다. 끝. 이러면 이게 아닙니다. 대부분 이렇게 입으로 고백한다 해서 그냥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 고백하고 입으로 시인했으니 이제 너는 구원받았어. 끝. 아닙니다. 성경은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은요, 절대로 그 우리가 행하라는 거, 우리가 뭐뭐뭇을 하라, 뭐뭐뭇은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은 성경에 다 빠질 겁니다. 다 빠져야 됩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라는 것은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처럼 말씀이 육신이 됐다고. 말씀이 육신이 돼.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되었다. 이 말씀은 뭐냐면요, 전체적인 바로 이 성경 말씀에 뭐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겁니다. 순종하고 복종하는 겁니다. 이 전체적인 성경 말씀을 인정해드리고 또 높여드리고 또 이 사실로 인해 실제로 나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하는 겁니다. 적용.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놓고 하나님의 전체적인 말씀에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하고 높여드리고 또 이 사실을 나의 삶 가운데 적용하지 않는다면요, 그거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한 것처럼요, 사실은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정말 믿는다면은요, 믿음의 요소에는요, 확신하고 신뢰하고 보증해드리고 실제로 이 사실을 인정해드리고 나의 그 전 삶, 나의 그 모든 것을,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삶까지, 나의 행동까지도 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높여드리는 거, 이 사실대로 또한 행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를 투자하는데 내가 이걸 믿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이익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요, 자기 재산을 정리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래, 내 믿을게, 나 투자할게. 그러니까 하나도 안 합니다. 하나도 안 합니다. 이 사람은 정말 이 사실을 믿는 게 아닙니다. 정말 믿는다면은요, 자기 그 행함이 따라갑니다. 온 마음과 온 뜻이 따라갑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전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해드리고 높여드리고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가 만드신 바라, 하나님 아버지가 설계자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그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해 주시고 우리를 그 예비하사 선한 삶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는다는 것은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인데요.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은요, 바로 이 전체적인 성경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인정해드리고 높여드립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그 모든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인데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라는 것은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전체적인 성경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복종하는 겁니다. 인정해드리고 높여드리는 게 실제로 내 몸을 쳐서 내 그 행동을 그 말씀 안에 가두는 겁니다. 그 말씀 안에 복종을 시키는 겁니다. 그 말씀 안에 나를 집어넣어 버려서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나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저나 여러분을 만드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나 여러분을 지음받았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하늘의 것과 땅의 것들이 우리에 이루어지는데요. 하나님의 그 형상이 이루어지는데요. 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 전체적인 말씀을 지키고 살면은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요, 그 일을 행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봐, 저나 여러분을 통해서 이제 완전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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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이 저나 여러분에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완성된다는 사실입니다. 완성. 하나님의 전인격이, 하나님의 전인격이 저나 여러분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그 형상이 저나 여러분에게 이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형상이, 하나님의 그 완전체라 그래야 될까요? 완전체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안에서 저나 여러분의 바로 하나님의 그 형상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은 바로 이 진리의 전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 말씀 가운데 사는 삶이 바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고요, 하나님의 그 완전체가 바로 저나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자, 2장 1절부터 10절까지 이제 제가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것도 이 제목이 뭐냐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그 하나님의 그 완전체의 회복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그 완전체가 회복이 되느냐? 바로 오늘 말씀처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완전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사는 삶을 보면은요, 정말 아름답구나. 여러분 주위에 혹시 그런 분 보셨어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나의 머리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예수님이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요, 예수님이 나의 신랑이요, 나는 예수님의 신부요. 이 사실을 정말 믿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여러분 보셨어요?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분들의 삶을 보면은요, 이야, 하나님의 그 완전체가 회복됐다. 아, 정말 아름답다. 아, 정말 하나님의 그 모습들이 전인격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그런 분 보셨잖아요. 권사님이라든지 장로님이나 목사님이라 사모님이라든지 선교사님들이라든지 집사님이라든지 성도님들 중에 정말 보셨을 겁니다. 이야, 하나님의 그 완전체를 볼 수 있구나 할 정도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모든 전인격, 모든 삶 가운데 어느 한 부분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요. 집에 있을 때나 또 밖에서 사역 가운데 있을 때거나 하나님의 그 완전체, 하나님의 그 형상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완벽하게, 완전하게 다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그 완전체, 하나님의 그 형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그 형상이, 완벽한 그 하나님의 형상이, 물론 예수님이 재림할 때 영원하게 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전체적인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 진리의 말씀을 인하여 살면은요, 하나님의 그 완전체, 하나님의 그 형상들이 나를 통해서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온 가족들이, 온 형제들이, 또 나의 있는 그곳에, 나의 모임에, 또 나의 지인들의, 내가 가서 또 일하고 있는 그 직장에, 사업장에, 또 나를 보는 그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완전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형상을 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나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그 완전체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사실을 사모하고, 이 사실로 우리는 소망하면서 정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형상, 하나님의 그 완전체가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저나 여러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가능성을 하나님이 다 일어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바로 저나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이 사실을 사모하면서 나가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온 세계 만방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여러분 또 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했사오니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온 세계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기도드렸습니다. 아멘.